안녕하세요. 오늘은 주거침입 문제 한 문제 보겠습니다. 주거침입죄의 객체는 건조물 그 자체뿐만 아니라 그에 부속하는 위요지를 포함하나 건조물의 이용에 기여하는 인접의 부속 토지가 인적, 물적 설비 등에 의한 구획 내지 통제가 없어서 통상의 방법으로 경계를 쉽사리 넘을 수 있는 정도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위요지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럼 위요지라 볼 수 없겠죠. 경계를 아무나 넘을 수 있는 관계니까. 정당한 퇴거요구를 받고 열쇠를 반환한 다음 건물에서 퇴거하였더라도 건물에 가재도구 등을 남겨두었다면 퇴거불응죄에 해당한다. 퇴거불응은 사람의 문제지 도구를 남겨뒀다고 하더라도 사람이 나갔다면 퇴거불응죄가 안 되겠죠. 주거침입죄는 사실상의 주거의 평온을 보호법으로 하는 것이므로 거주자 또는 관리자가 건조물 등의 거주 또는 관리할 권한을 가지고 있는가 여부가 성립을 좌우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상 평온을 따지죠. 그래서 권한이 없어도 사실상 평온을 누려왔다면 그건 주거침입죄로 보호를 해줍니다. 피고인이 7개월 전 헤어진 연인의 집에 들어가서 대화를 하고 싶다는 이유로 아파트 지하 2층 주차장에서 출입구의 공동출입구에 교제 당시 알게 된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들어가 엘리베이터를 탑승한 후 피해자의 집 앞에 이르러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다가 도주한 경우 주거침입죄가 성립한다. 지금 주거침입죄를 행위 태양 갖고 따지죠. 어떻게 들어갔냐를 갖고 따지는데 지금 잘 보시면 옛날에 알고 있던 비밀번호를 몰래 눌러가지고 들어가는 건 침입행위로 봐야죠. 행위 태양 자체가. 이건 주거침입죄가 성립이 됩니다. 자, 1번에는 위요지, 통상의 봉행으로 경계를 14에 넘을 수 있는 것을 위요지로 보지 않는다는 거. 그 다음에 가재도구를 남겨뒀지만 사람이 나갔다면 퇴거불응죄 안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주거침입죄에서는 거주나 관리할 권한을 가지고 있는가를 따지는 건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과거에 알았던, 몰래 알았던 그 비밀번호를 가지고 입력하고 몰래 들어가는 거. 이건 주거침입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틀린 거는 2번입니다. 됐습니다.